안녕하세요. 이 차 팔십오 레벨 절경 십육 공략입니다. 비경에 비해 무빙을 엄청 많이 하니 집중해서 플레이해야 합니다. 우선 탱커는 본대와 따로 서주세요. 침입 경고는 졸을 소환하는 겁니다. 탱커가 함성으로 도발해주세요. 강제 삭제는 실드로 방어하세요. 정화 프로그램은 불 쏘는 것을 보고 본대로 합류하는 방향으로 이동. 타깃 제거는 보스가 한 구역에다 미사일 네 발을 연속으로 쏩니다. 자기 발밑에 미사일 표시 찍히면 옆으로 이동하며 피해주세요. 멸적 프로그램은 졸이 강해집니다. 탱이 튼튼하다면 무시해도 됩니다. 무빙 도중에 강제 삭제 잘 보고 방어. 마지막 큰 미사일 표시가 나타나면 힐러가 장벽을 사용해줍니다. 탱커는 정화 프로그램 보고 본대 합류. 이 과정을 잡을 때까지 반복합니다. 다시 보겠습니다. 타깃 제거는 발밑에 미사일 표시 확인. 멸적 프로그램 시동. 강제 삭제. 미사일을 세 번 피하고 나면 본대는 초기 자리로 이동합니다. 초기 자리 불바닥 사라지면 들어가고 힐러는 큰 미사일 표시 보고 장벽, 탱커는 정화 프로그램 보고 본대 합류. 본대 자리에서 강제 삭제. 이번엔 힐러 시점입니다. 타깃 제거는 발밑 확인 후 이동. 탱커 스펙이 높은 편이 아니라면 딜러 한 명이 버프 무효화 스킬로 멸적 프로그램을 지워주세요. 큰 미사일 표시 보고 힐러 장벽 사용. 정화 프로그램 보고 탱커 본대 합류. 이렇게 한 사이클이 돌아갑니다. 스킬 타이밍이 고정이 아니다 보니 가끔 억까 패턴이 나오게 됩니다. 이것만 잘 넘기면 딜 부족이 아닌 이상 됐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본대가 초기 자리 넘어가기 전에 정화 프로그램을 쓰는 경우인데 힐러가 빠르게 장벽을 써주세요. 장벽 유지 시간 때문에 큰 미사일도 어찌저찌 같이 대응이 됩니다. 억까 패턴에 잘못 걸리면 이렇게 터져버리니 주의하세요. 꽤 긴 시간 동안 같은 패턴으로 빙글빙글 돌기만 하기 때문에 집중력 떨어지지 않게 조심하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